12사단 훈련병 사망으로 인해 많은 누리꾼이 공분을 일으킨 가운데 사망한 훈련병을 조롱하는 게시글이 업로드되며 논란이 되었습니다. 최초 게시물은 워마드의 느기비머머리 862님이 2024년 05월 30일 02시 31분에 작성한 게시글이었습니다. 게시글을 살펴보면 작성자는 중대장의 가혹훈련으로 사망한 훈련병의 실명을 거론하며 조롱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훈련병의 장례식 일정표와 더불어 고인의 영정사진에 합성을 한 사진을 업로드하는 등 수위 높은 조롱을 일삼았습니다. 댓글에서는 훈련병에게 가혹훈련을 시킨 여중대장을 영웅이라고 칭하는 반면 사망한 훈련병은 군키벌레라고 조롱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6월 4일 에펨코리아에는 해당 게시글을 문제 삼는 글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작성자는 사망한 훈련병을 조롱한 최초 게시글에 대해 문제를 제기했는데요. 또한 현재 70만 회원을 보유한 여성시대의 모체가 워마드이며 여성시대가 워마드를 선망한다는 사진을 함께 첨부했습니다. 이에 대해 댓글에서는 고인 모욕을 넘어서 군인 모독이다. 사람이 죽었는데 중대장 구속은 언제 하냐 와 같은 불만이 빗발쳤습니다. 해당 논란이 확산되자 6월 6일 파이낸셜뉴스는 관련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여성 N번방 사태에 이어 또 다른 여성 커뮤니티에서는 사망한 훈련병에 대한 조롱 글이 올라왔다고 전해졌습니다. 또한 해당 글이 게시된 지 일주일가량 지났으나 커뮤니티 운영자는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으며 전문가는 이에 대해 처벌 가능성이 있는 사안이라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훈련병 사망 이후 젠더 갈등에 대한 게시글은 지속적으로 업로드되었습니다. 5월 30일 디시인사이드에 업로드된 게시글에 따르면 12사단 신교대는 외부 전화를 차단했으며 동료 훈련병 부모의 증언으로 군의관이 이송을 하지 않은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이후 함께 업로드된 사진을 확인한 결과 대학생 커뮤니티 에브리타임과 더불어 직장인 커뮤니티 블라인드에서는 성별에 초점을 맞춰 갈라치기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훈련병 사망 사건이 젠더 갈등으로 심화되는 모습을 보이자 전직 육군훈련소장의 입장이 담긴 한 영상이 유튜브에 게재되었습니다. 영상에서는 순직한 훈련병과 유가족에게 심심한 애도를 표한다는 내용을 시작으로 일반 회사에 사규가 있듯이 육군에는 육군 규정이 있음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중대장은 해당 규정을 지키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육군 규정에는 군기 훈련 시 완전군장은 할 수 있지만 뛴걸음, 구보는 하지 못하도록 명시되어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더불어 일본군의 잔재이자 인간성을 말살한다는 이유로 폐지된 선착순을 시행한 것 또한 규정 위반이며 신체적 단련이 전혀 되어 있지 않는 입대 9일차 훈련병들에게 군기 훈련을 시켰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어 현재 여론은 중대장이 여군이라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해당 사안은 남녀의 문제가 아닌 간부의 규정 미숙지 및 위반 사항이라고 덧붙이며 규정된 군기훈련 지침을 무시하고 무리하게 군기훈련을 시키다가 벌어진 폐해임을 밝혔습니다. 이처럼 12사단 훈련병 사망은 잘못된 젠더 갈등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례가 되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